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 오늘은 알밤을 깨끗이 씻어서 물에 이렇게 1시간 동안 담갔다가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맛있는 밤이 구워 먹는 밤이죠. 삶는 방법도 있고 찌는 방법도 있고 구워 먹는 방법이 있지만은 제일 맛있는 것은 역시 군밤이죠, 군밤. 그래서 오늘 후라이팬에 밤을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에 뜨는 것은 썩은 거나 아니면 벌레가 들어있기 때문에 건져내고 1시간 동안 물에 담가 둡니다. 1시간 동안 불린 밤은 이렇게 도구를 이용해서 칼집을 내줍니다. 이렇게 해서 눌러주면은 칼집이 생기죠. 군밤은 튀기 때문에 가스를 빼주기 위해서 이렇게 칼집을 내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칼집이 생기죠. 전부 이렇게 칼집을 내줍니다. 알밤은 껍질이 두껍죠. 그래서 후라이팬에 구울 때는 상당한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껍질을 하나하나 까서 완전히 알밤을 만든 상태에서, 그러니까 껍질을 전부 벗긴 상태에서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칼자국을 따라서 칼로 깎아줘야 되겠죠. 껍질을 벗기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보면은 밤 12시에 돌아가신 조상님들 기일에 제사를 지내죠. 그때는 이렇게 물에 불린 밤을 각 잡으면서 아주 멋있게 밤을 치고 그랬죠. 밤치기가 옛날에는 상당히 까다로웠는데, 그래서 각을 딱 잡아서 접시에 올려놓고 제사를 지내고 그랬죠. 지금은 그렇게 하는 가정이 거의 없을 걸로 아는데, 그렇게 제사를 지냈던 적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깎아줍니다. 하나하나 깎아주면 되겠죠. 이제 깨끗이 씻어서 후라이팬에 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속껍질 그대로 두고 한번 굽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깨끗이 씻어서 이제 굽도록 하겠습니다. 굽는 밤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물을 자작하게 넣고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많은 양을 굽게 되면은 이 커피믹스 잔이죠. 이게 200ml니까 한 반 컵 정도, 100ml 정도 물을 넣어주고 이제 불을 떼게 되죠. 이런 식으로 해서 센 불로 일단 삶아 줍니다. 물이 졸아들 때까지 5분 내지 7분 정도 걸릴 겁니다. 센 불로 해서 3분 지났는데 물이 벌써 다 졸았죠? 노릇노릇 익어가고 있습니다. 상당히 빠르죠? 밤 껍질이 엄청 두껍죠? 그러다 보니까 한 5분 내지 7분 시간이 상당히 걸리는데 이렇게 까서 넣으니까 3분 지나자마자 물은 다 졸았고 벌써 노릇노릇 익어가고 있습니다. 물이 다 말랐기 때문에 이제 중불로 바꿔주겠습니다. 중불로 바꿔줬습니다. 이야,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시간이 엄청 단축됩니다 보니까. 이야, 군밤 향기가 벌써 납니다. 아주 맛있게 지금 향기가 코끝으로 다가옵니다. 이야, very good이다. 5분 지났습니다. 이렇게 돌려줘야 되겠죠. 이야, 벌써 한쪽은 많이 탔죠? 다시. 자, 한 3, 4분 지나면은 빨리 뚜껑을 열고 뒤적여 줘야 할 것 같습니다. 상당히 빨리 군밤이 되어가죠. 이야, 시간 조절을 잘못해서 그런지 많이 탄 상태죠. 하여튼 실험은 계속됩니다. 자주 뒤적여 줘야 되는데 한쪽만 너무 오래 두다 보니까 이렇게 한쪽 면만 많이 탔죠. 거의 다 익었기 때문에 계속 뒤적여 줘야 할 것 같습니다. 한쪽 면을 너무 오래 두었더니 너무 많이 탔죠. 이렇게 뒤적여 주면서 굽도록 하겠습니다. 9분 만에 다 익었는데 한쪽은 너무 많이 탔죠. 식은 다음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을 구웠는데 속껍질을 까고서 굽다 보니까 너무 센 불로 하다 보니까 많이 탔죠. 이런 것은 뭐 깎아서 먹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중불로 빨리 바꿔줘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안 타지. 너무 센 불로 오랫동안 달궈서 이렇게 많이 탔습니다. 그리고 차라리 속껍질을 남기면은 이렇게 잘 까지죠. 속껍질을 남기고 굽는 방법도 좋은 방법 같습니다. 속껍질을 남기고서 나중에 이렇게 까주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밤 굽는 방법을 여러 각도로 지금 연구 중입니다. 이 밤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탄 부분은 칼로 깎아내버리는 게 좋겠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탄 부분을 깎아내고, 맛은 아주 좋습니다. Very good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